요즘 멎지펭귄 시장에서 자주 들리고 드림웍스 협업으로 분위기가 확 달라졌습니다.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산업이 움직인다는 신호입니다. 멎지펭귄이 드림웍스 애니메이션과 공식 파트너십을 발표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마케팅 이벤트가 아닙니다. 엔에프티 프로젝트가 정식 엔터테인먼트 산업으로 편입되고 있습니다. 멎지펭귄 캐릭터는 쿵푸팬다 세계관에 등장할 예정입니다. merchandise 상품과 애니메이션 크로스오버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건 그냥 홍보가 아닙니다. 수억 명의 대중에게 직접 노출됩니다. 엔에프티 프로젝트로서는 전례 없는 mainstream 진입입니다. 특히 이번 협업이 주목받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드림웍스는 슈렉과 쿵푸팬다 시리즈로 전세계 흥행을 이끌었습니다. 그런 글로벌 스튜디오가 직접 참여했습니다. 멎지펭귄을 merchandise 및 애니메이션 프랜차이즈에 포함했습니다. 이 엔에프티 아이피가 대중 엔터테인먼트 시장에서도 가치가 인정받았습니다. 암호화폐를 모르는 사람에게도 자연스럽게 노출됩니다. 완전히 새로운 수요층이 형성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냉정한 평가도 필요합니다. 협업이 멎지펭귄 토큰에 실질적 가치를 줘야 합니다. 웹쓰리 유틸리티 통합이 구체적으로 실행돼야 합니다. 한정판 엔에프티 발행, 토큰 게이트 콘텐츠 게임 reward 연계가 필요합니다. 이 장치가 없으면 단순 인지도 상승에 그칠 수 있습니다. 멎지펭귄이 드림웍스 애니메이션과 공식 파트너십을 발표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마케팅 이벤트가 아니라 중요한 이정표입니다. 엔에프티 프로젝트가 정식 엔터 산업으로 편입되고 있습니다. 멎지펭귄 캐릭터가 쿵푸팬다 세계관에 등장합니다. merchandise 상품과 애니메이션 크로스오버가 진행됩니다. 단순한 홍보가 아니라 문화적 확장입니다. 엔에프티 프로젝트로선 전례 없는 mainstream 진입입니다. 드림웍스는 슈렉과 쿵푸팬다 시리즈로 유명합니다. 글로벌 스튜디오가 직접 참여했습니다. 멎지펭귄을 merchandise 및 프랜차이즈에 포함했습니다. 엔에프티 아이피가 대중 엔터테인먼트에서 인정받았습니다. 암호화폐 모르는 사람에게도 노출됩니다. 완전히 새로운 수요층이 형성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냉정한 평가가 필요합니다. 협업이 토큰에 실질적 가치를 가져야 합니다. 웹쓰리 유틸리티 구체적으로 실행돼야 합니다. 한정판 엔에프티 발행과 게임 연계가 필요합니다. 없으면 단순한 인지도 상승에 그칩니다. 유틸리티 없는 hype는 금세 사라집니다. 성공의 핵심은 실행력입니다. 흥분이 아니라 실행 가능성에 주목해야 합니다. 엔에프티 프로젝트로선 압도적 노출을 확보했습니다. 투자 관점에선 기대와 현실 균형이 필요합니다. 명확한 유틸리티가 제시되기 전까지는 기대를 경계해야 합니다. 문화, 글로벌 노출, 유틸리티 잠재력이 결합되었습니다. 저는 수년간 엔에프티 협업을 분석해왔습니다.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아이피와 제휴는 노출을 증가시킵니다. 신뢰성과 인지도를 폭발적으로 끌어올립니다. 관심을 지속적 참여로 전환해야 합니다. 웹쓰리 통합 품질이 가장 중요합니다. 멎지펭귄은 드림웍스와 협업으로 큰 노출을 획득했습니다. 이제 과제는 관심을 참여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성공 사례는 한정판 엔에프티와 게임이 통합되어 사용됩니다. 토큰 게이트 콘텐츠가 실질적 가치를 제공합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분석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멎지펭귄은 드림웍스 협업으로 최대 기회를 획득했습니다. 엔에프티 역사상 가장 큰 문화적 확장 기회입니다. 최종 결과는 실행 품질에 달려 있습니다. 협업이 웹쓰리 유틸리티로 구현된다면 엔에프티 산업의 전환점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지금 질문은 하나입니다. 이게 좋은 뉴스인가? 가 아니라 이 기회를 가치로 바꿀 준비가 돼 있습니까? 자, 그래서 정리를 드리면 일단 가격을 공유드릴 겁니다. 앞으로 얼마나 어떻게 더 떨어질지, 그리고 바닥권 매수를 어디서 해야 되는지, 올라갔을 때는 물려있는 분들, 새로 들어가신 분들 모두 어디서 매도해야 하는지 알려드릴 거예요. 또한 세력들이 움직이는 일정도 함께 공유드리겠습니다. 이번이 이번 불장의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어서 그래요. 제가 밈코인에 미친 밈친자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밈코인을 좋아하고 관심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정보를 나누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다들 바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공부하고 정리한 내용을 토대로 핵심만 딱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부 무료로 정보 제공해드릴 거고, 밈코인을 사랑하시거나 밈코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누구나 부담없이 보고 참고하실 수 있게 보내드릴게요. 지금 바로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 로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코인으로 억대 수익 난 사람들의 구십 퍼센트는 밈코인인 거 아시죠? 현재 메이저 세력들이 역대급 폭등을 준비하고 있는 엄청난 밈코인이 있다고 합니다. 세력들의 정보에 따르면 최근 가장 큰 변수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친암호화폐 인사들을 정부 요직에 잇따라 임명하고 있다는 겁니다. 에스이씨 위원장 폴 앳킨스, 백악관 암호화폐 책임자이자 페이팔 전 씨이오 데이비드 삭스, 재무부 장관 스콧 베센트, 상무부 장관 하워트니까지 모두 친암호화폐 인물입니다. 트럼프 코인은 상장 하루 만에 만 팔천 퍼센트 폭등하며 밈코인 시가총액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트럼프 코인으로 트럼프 가문뿐만 아니라 밈코인에 투자한 사람들은 억대를 벌었습니다. 그리고 세력들의 자료에 따르면 이번에는 또 다른 주요 인물 관련 코인으로 대형 폭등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직접 확인해보니 업비트, 빗썸, 코인원 모두에 상장된 코인이며 현재는 바닥권에서 막 상승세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코인을 단순한 단타 종목이 아니라 졸업할 수 있는 레벨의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잠재력이 크고 세력의 움직임이 명확하게 잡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알트 불장 랠리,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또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여러분들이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십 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사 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알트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자료에는 단순한 종목 이름이 아니라 세력들이 언제부터 움직이기 시작했는지, 어디서 물량을 모으고 어느 구간에서 개미를 털어낼지까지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현재 세력들이 집중하고 있는 상위 세 개의 밈코인 리스트, 각 밈코인의 목표 구간, 폭등 예상 구간과 조정 구간, 세력 지갑 이동 패턴 분석, 실제 자금이 움직인 on-chain 데이터, 해외 트렌드 흐름 정리, 트위터, 텔레그램, 레딧에서 급상승 중인 밈 프로젝트, 한국 거래소 상장 가능성 및 세력 진입 타이밍, 실제 투자 전략 포인트, 그리고 언제 들어가고 언제 빠져야 하는지 타이밍 정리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자료는 단순히 어떤 코인이 오를까요 수준이 아니라 세력의 계획 타이밍, 그리고 수익화 전략까지 모두 담은 리포트입니다. 제가 이 시장에서 밈친자라고 불릴 정도로 밈코인의 진심인 이유가 있습니다. 밈코인은 농담처럼 시작되지만 한번 불이 붙으면 세력이 돈을 쓸어 담는 시장이에요. 이천이십사 년 코인 트렌드는 역시 밈코인이었습니다. 밈코인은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자금이 조금만 들어와도 수십 배, 많게는 수백 배까지 오르는 구조예요. 도지, 시바, 플로키 모두 그랬습니다. 이제 그 다음 주자가 준비되고 있고요. 밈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 세력의 움직임, 시장의 다음 순환 타이밍을 알고 싶다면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로 밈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이건 단순한 정보 공유가 아니라 앞으로 시장에서 세력의 움직임을 먼저 읽고 선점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자료를 요청하신 분들께는 오늘 입수한 세력 계획표 원본 일부와 밈코인 전용 차트 분석 리포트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미 늦어요, 여러분. 이 정보는 제한적으로 배포되며 선착순으로 마감될 예정이고요. 제가 직접 수익 실현을 권장드리며 보냈던 문자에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감사하다는 답장을 주셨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세력들의 계획표에는 상승 구간, 조정 구간, 그리고 개미 털기 구간까지 정확한 시점과 가격대가 기록되어 있어요. 이 자료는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실제로 세력들이 움직이는 근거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세력 들의 개미 털기에 당하지 않으려면 정확히 어디까지 하락을 유도하고 어디서 폭등을 시킬지 알아야 합니다. 최근 사기꾼들이 너무 많아서 이런 정보가 진짜인지 의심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매번 자료를 입수할 때마다 실제로 매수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돈을 다 벌고 있고요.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로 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폭등 예정 코인 정보와 세력 계획표를 정리한 자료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문자를 보내는데 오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오 초가 앞으로 여러분의 몇 년, 몇십 년을 바꿔놓을 수도 있어요. 정말 중요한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번만큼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